안녕하세요, 스펜서입니다. 새크라멘토 킹스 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경기는 워리어스가 126대 125로 승리했습니다. 오늘 경기 시작은 드레이먼드 그린이 벤치에서 나왔습니다. 디에론 팍스가 1쿼터에 3점을 넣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mid-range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팍스가 또 조던 풀의 패스를 스틸하고 가서 멋있는 one-hand 덩크를 꽂았습니다. 그 다음에 조던 풀이 3점을 넣었어요. 키건 머레이가 오늘 이번 시리즈 처음으로 aggressive하게 나왔고 그만큼 야투 시도를 많이 했습니다. 드레이먼드 그린이 들어오는 키건 머레이의 눈을 찔렀습니다. 커리가 그린과 give and go를 하면서 and one 득점을 했습니다. 그린이 그 다음에는 디비친조와 two-man game을 하고 레이업 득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린이 또 이번에는 왼쪽 코너에서 3점을 성공시켜요. 커리가 공을 가져와서 미첼 상대로 어려운 mid-range를 넣었습니다. 알렉스 렌이 공격 리바운드를 하고 쉽게 득점을 하고 그 다음에는 말릭 몽크한테 패스를 받고 득점을 하면서 두 번 연속 넣었습니다. 몽크가 이번엔 drive and kick out 패스를 하고 팍스가 오픈 3점을 넣었습니다. 이 쿼터가 시작하고 팍스가 혼자 가서 mid-range를 넣고 그 다음에는 스크린을 받고 혼자서 오픈 3점을 넣었습니다. 팍스가 또 공을 가지고 와서 이번에는 트레이 라일스한테 패스를 하고 라일스가 3점을 넣었습니다. 말릭 몽크도 floater로 득점을 하면서 이때 킹스가 20대 5 run을 했습니다. 골스는 타임아웃을 불렀고 그 다음에 바로 위긴스가 득점했습니다. 클레이 탐슨이 스크린을 받고 나와서 3점을 넣었고 조던 풀이 넘어지는 듯 하다가 일어나서 쇼볼 패스를 주고 루니가 덩크했습니다. 해리슨 반즈가 3점 라인에서 fake를 주고 들어가서 더블 클러치 득점을 했습니다. 키건 머레이가 팍스에게 공을 받고 잽으로 fake를 주고 step back 3점을 넣었어요. 디에론 팍스가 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가서 mid-range를 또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리즈에 조용한 케빈 허터가 커를 돌아서 공을 잡고 덩크하였습니다. 키건 머레이가 사보니스와 드리블 handoff를 하고 스크린을 받고 머레이가 mid-range를 넣었습니다. 흐름이 킹스 쪽으로 갔는데 그래도 탐슨이 왼쪽 코너에서 3점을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탐슨이 곧바로 또 이번엔 드리블 pull-up을 넣었어요. 디에론 팍스가 바로 사보니스의 스크린을 받고 쉽게 mid-range를 넣으면서 전반에만 21점을 넣었습니다. 커리가 그 다음에 슬금슬금 공을 가지고 오더니 3점을 쏴서 그걸 넣었어요. 키건 머레이가 왼쪽 코너에서 3점을 넣으면서 전반을 끝냈습니다. 후반에는 드레이먼드 그린이 주전으로 나왔는데요. 팍스가 패스하고 반즈가 3점을 넣으면서 3쿼터가 시작했습니다. 탐슨이 오른쪽으로 가면서 jump shot을 넣으면서 그리고 커리가 전반 마지막처럼 혼자 공을 가지고 와서 3점을 넣었어요. 탐슨이 본인이 오늘 터진다고 생각했는지 쉽게 mid-range를 또 넣었습니다. 그린이 패스 주는 척 fake를 하고 덩크를 꽂으면서 골스가 역전했습니다. 그 다음에 커리가 수비를 스위치시키고 가서 레이업으로 득점했습니다. 데비언 미첼이 스틸을 하고 가서 block을 당했지만 머레이가 그 공을 잡고 덩크했습니다. 그리고 머레이가 사보니스의 패스와 스크린을 받고 3점을 넣었습니다. 위긴스가 머레이 상대로 dream shake로 가볍게 속여주고 mid-range를 넣고 그 다음에 mismatch가 된 커리한테 double team이 가니까 위긴스가 3점을 넣어줬습니다. 커리가 밖에서 high screen을 받고 들어가서 레이업을 넣고 커리가 벤치로 빠지고 조던 풀이 돌파해서 레이업을 넣었습니다. 이때 킹스의 수비가 너무 안 좋았어요. 3쿼터 끝에 디비친조가 패스하고 풀이 한 번 더 패스하고 탐슨이 3점으로 쿼터를 마무리했습니다. 4쿼터가 시작하고 데비언 미첼이 뚫고 들어가서 득점을 했어요. 머레이가 똑같은 플레이 또 사보니스의 공을 잡고 3점을 넣었고 그 다음에는 몽크가 바로 또 3점을 성공시켰습니다. 미첼이 커리 상대로 1대1을 하면서 파울까지 받아내면서 득점을 했고 그리고 몽크가 또다시 혼자서 천천히 드리블 하다가 레이업을 넣으면서 역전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 골스에서는 커리가 해주죠. 커리가 들어가서 레이업을 넣었고 그 다음에 속공에서 디비친조에게 공을 받고 2점을 넣으면서 순식간에 분위기를 가져왔습니다. 팍스가 위긴스 상대로 스핀을 하고 득점을 하고 계속 핫한 커리는 이번에는 라인을 밟지 않고 3점을 넣었습니다. 조던 풀이 공을 가지고 들어가서 레이업을 하고 그 다음에는 팍스가 드레몬드 그린 상대로 미드레인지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팍스가 이번에는 케본 루니 상대로 득점했어요. 커리가 풀에게 패스를 줬다가 다시 받고 오픈 3점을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클레이 탐슨이 같은 스팟에서 풀에게 공을 받고 3점을 또 넣었습니다. 말릭 멍크가 공을 스틸하고 패스를 해서 미첼이 득점을 했는데 그 다음에 드레몬드 그린의 수비가 대박이었습니다. 혼자서 반즈를 수비하고 그 다음에 바로 또 사보니스도 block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린이 패스하고 위긴스가 득점하면서 5점 차이가 되었어요. 스테픈 커리한테 더블 팀이 갔고 커리가 타임아웃을 불렀지만 골스는 타임아웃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골스는 테크니컬 파울을 받았어요. 반즈가 인바운드 패스하고 디런 팍스가 엄청 어려운 3점을 성공시키면서 1점 차이가 되었습니다. 커리한테는 쉬워 보이는 floater를 실패했고 그 다음에 킹스가 마지막 공격이었는데 해리슨 반즈가 와이드 오픈 3점을 쐈지만 실패하면서 경기가 끝났습니다. 이로써 워리어스는 시리즈 2대2 타이를 만들었고 스테픈 커리가 32득점에 5리바운드, 4어시스트, 1스틸, 3점 5개, 자유투 5개 모두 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클레이 탐슨도 26득점에 2리바운드, 3어시스트, 1스틸, 3점 4개, 자유투 4개를 모두 다 넣었고 조던 풀도 22점, 앤드류 위긴스 18점, 케본 루니 리바운드 14개까지 전체 다 잘했습니다. 저는 특히 앤드류 위긴스가 오늘 hustle, 수비, 득점까지 계속 winning play를 만들어냈다고 생각해요. 킹스에서는 디에런 팍스가 38득점에 9리바운드, 5어시스트, 1스틸, 3점 4개를 넣었습니다. 마이클 브라운 감독은 저번 경기에서 지고 킹스의 공격이 너무 단조롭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키건 머레이를 훨씬 더 많이 쓰면서 머레이가 꼭 득점을 안 하더라도 수비를 하는 워리어스 입장에서 생각할 게 더 많게 만들었습니다. 머레이는 처음 3경기 다 합쳐서 10점밖에 못 넣었는데 오늘은 23득점에 7리바운드, 1어시스트, 3점 5개를 넣었습니다. 아무래도 해리슨 반즈가 클러치 3점을 못 넣은 게 컸고 케빈 허터도 살아나지 못하고 있는 게 큽니다.
마이애미 히트의 빅터 올라디포는 어제 경기에서 왼쪽 무릎을 다쳤죠. 검사 결과 슬개건 파열 부상으로 시즌 아웃이 되었습니다. 이제 내일 경기 승부 예측입니다. 밀워키 벅스 대 마이애미 히트 경기는 저는 벅스를 고르겠습니다. 야니스가 아직은 출전이 questionable로 나왔는데 벅스가 저번 경기보다는 잘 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지미 버틀러도 내일 경기에서는 3점이 그렇게 잘 들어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벅스를 골랐고 멤피스 그리즐리스 대 LA 레이커스 경기는 저는 레이커스를 골랐습니다. 저번 경기에 자 모란트가 4쿼터에 미친 플레이를 보여줬지만 결국 팀 전체를 봤을 때는 레이커스가 더 낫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전 레이커스를 골랐습니다. 오늘은 제가 점심부터 하루 종일 대학병원에 있어야 돼가지고 아침에 했던 골스 대 킹스 리뷰를 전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Back to the basics, been a lot of things, but I never been basic. Run around bases, came from the basement, never been shameless. So I got stay in the streets, get dangerous, so I might bang it.